인천 곳곳을 샅샅이 탐구하고 연구하는 인천 탐구생활. 오늘의 탐구 대상은 인천에서 세 번째로 인구가 많은 도시 부평. 인천의 중심가이자 다양한 문화거리로도 유명한 도시인데요. 여러분은 부평이 음악도시로도 불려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부평의 청년 음악가들이 자유롭게 음악을 만들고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해서 탐구해보려 하는데,
여기 맞아요?
아니, 피디님 인천 사신다면서 왜 안 와보셨어요? 저만 따라오세요.
든든하네요.
생, 이제 생긴 거네. 이거 원래 없었거든요.
음.
아시죠?
바로 캠프마켓 B구역에 위치한 인천음악창작소 포트락. 저 멀리 보이네요. 얼른 가보자고요. 저, 저기 저희 왔어요. 열어주세요. 에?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건 다목적 홀. 실제 과거 캠프마켓 미군 장교들이 사용하던 스테이지라는데, 아! 녹음실에 누군가 계시는 것 같은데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음악창작소에서 음악감독을 맡고 있는 우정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인천음악창작소라고 명명이 되어져 있는데 전국에 한 열일곱 개 정도 음악창작소가 있어요. 그 지역마다 공모를 통해서 자기네들 우선 네이밍을 새로 해가지고 인천 항구랑 좀 관련된 포트락이라고 해서 그게 선정이 돼서 그 이름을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음악 창작소는 기본적으로는 어, 음악을 하시는 분들을 지원하는 그런 사업을 기본 모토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역 뮤지션이나 아니면 지역에서 음악을 활동하시는 분들 버스킹, 공연 지원, 그다음에 뮤직비디오 지원해서 음악 전반적인 활동을 지원하는 곳이고, 요 공간은 음반 제작 지원 사업을 하기 위한 레코딩 스튜디오거든요.
인천과 부평의 음악 역사를 담은 패널과 앨범들을 볼 수 있는 전시 공간. 인천 대표 음악인으로 조용필 형님 있다는 거 모르시는 분들 없겠죠? 앨범 디자인과 제작도 직접 한다는데 실제 앨범을 작업하기에도 전혀 손색이 없는 곳. 저희도 한번 녹음해보고 싶어요.
작년에 이제 싱글 다섯 팀, 이피 두 팀하고 올해도 이제 세 팀하고 이피 두 팀하고 하반기에 싱글 다섯 팀, 어, 이피 한 팀 해서 그렇게 올해 프로젝트는 그렇게 지금 예상이 돼 있고요. 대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여기 책정된 비용이 있는데 인천음악창작소 홈페이지에 공간별로 가격이나 대관 관련된 여러 가지 안내를 거기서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상당히 저렴한 가격으로 지금 대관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술활동 증명서를 가지고 있는 뮤지션은 오십 퍼센트 추가 할인까지 가능하다고 하네요. 예술가가 살기 좋은 인천 인정. 마침 오늘 작업을 하고 있는 두 청년.
안녕하세요. 저희는 힙노시스 테라피라는 전자음악 팀이고요. 저는 힙노시스 테라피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 짱유라고 합니다.
저는 프로듀서 제이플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요즘은 이제 페스티벌 시즌이니까 페스티벌 위주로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해외에서도 이제 저희를 찾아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해외 공연도 지금 뒤에 준비돼 있고요. 제이플로우 형이 인천 출신이라 가지고 인천 주민들을 위한 음악가들, 뮤지션들을 위한 지원이 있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지원을 하게 되었고, 저희를 조금 좋게 봐주셔가지고 포트락과 아주 이제 깊은 연을 맺어갈 것 같은 그런 생각입니다. 네. 수도권에 가지 않으면은 그런 좋은 장비들로 조금 할, 하기가 어려웠거든요. 근데 시민분들을 위해서 활짝 열려 있다고 하니까 네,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는 그런 접근성도 좋은 것 같고 여러모로 저희도 도움이 많이 되고 아주 좋습니다.
인천에서 음악하고 계시는 모든 뮤지션분들 포트락으로 오십시오. 여기 장비 진짜 좋습니다.
인천의 뮤지션, 인천의 자랑, 인천의 아들 제이플로우가 보장합니다.
Come on.
예, come on! 인천음악창작소로 come on!
들어와.
프로 아티스트들도 인정한 인천 포트락. 인천 청년 여러분 꼭 한번 와보세요.
지금 인천 같은 경우에는 녹음 관련된 부분들이 상당히 좀 미약했었어요. 아, 지금 인천에 계신 여러 뮤지션들이 이런 녹음을 하려고 그러면 홍대든 강남이든 해가지고 이제 뭐 바리바리 싸들고 갔는데 상당히 좋은 품질의 이런 공간이 마련돼 있기 때문에 아, 여기를 어떤 incubating을 하는 그런 장소로서 이 공간을 바탕으로 해서 인천에서 굉장히 유명한 뮤지션이 아, 좀 탄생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포트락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음악 창작소가 되길 바라면서 오늘도 탐구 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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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좀 풀어놔야겠네. 음.